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지는 약 이천 년이 되었습니다. 계시록은 하나님이 친수로 기록하시어 손에 가지고 계셨고 하나님께로부터 책을 받은 예수님이 환상계시를 통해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을 요한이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. 이 책은 종교세계의 종말과 새시대의 재창조가 기록된 책입니다. 하나 오늘날까지 이 책의 뜻을 아는 자는 이 세상에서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이 책의 실상과 실체들을 아는 자는 이 책의 예언이 이루어질 때 그 실체들을 보고 들은 자뿐입니다. 하나 이 책의 예언의 실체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이 예언을 이루는 그때라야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. 계시록 성취 때에는 책에 기록된 배도자들과 멸망자들과 구원자들, 세 가지 조직체의 실체가 출현합니다. 이때 사건의 현장에서 이를 보고 들은 자만이 이들을 알게 됩니다. 배도자, 멸망자, 구원자, 이 세 가지 존재가 나타나 자기가 참목자라며 서로 다투고 싸웁니다. 하나 이때 누가 진짜 참목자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. 다만 이 세 존재 중 구원자만이 자기가 하나님의 사자임을 알 것입니다. 이때 참 목자, 곧 약속의 목자는 계시록 전장 사건을 다 보고 들은 자이고 열린 계시록 책을 받아먹고 통달하는 자입니다. 이 책 계시록에 약속한 목자는 계시록의 책을 받아먹은 자요, 계시록 전장 사건의 실체들을 다 보고 들은 자입니다. 하면 예언의 때가 지나고 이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을 다 본 자가 약속한 목자입니다. 이 책의 예언이 성취된 실상은 이 일, 곧 계시록 성취 현장을 다 본 자만이 알 것입니다. 이때 책에 기록된 배도자, 멸망자, 구원자의 실체가 다 출현합니다. 해서 열린 계시록 책을 받아먹고 계시록이 이루어진 실체들을 다 본 자가 이것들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. 곧 계시록 전장의 실체들을 다 보고 들은 자만이 이 책 전장의 실체들과 실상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. 약 이천 년 전에 기록된 요한계시록의 예언이 오늘날 이루어졌습니다. 약속대로 이전 세계, 곧 부패한 전통교회가 심판받았고 새 시대의 새 나라 새 민족, 곧 새하늘 새 땅 열두 지파가 창조되었습니다.
계시록 성취 현장에서 모든 것을 보고 들은 신천지의 약속의 목자가 계시록 전장의 실체들과 실상을 증거하고 있습니다. 이에 각 지상 목자들은 약속의 목자의 신약 계시록 실상 증거에 하자가 있으면 그것을 지적해야 할 것입니다. 만일 지상 목자들 중 진짜 목자가 있었다면 계시록 십오 장 같이 신천지에 와서 경배했을 것입니다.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. 개신교와 천주교가 이단이라고 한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을 통달하였고 자칭 정통이라고 한 개신교와 천주교는 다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. 이는 대중 앞에서 계시록 기준으로 확인시험을 쳐보면 알 것입니다. 잘난 채 아는 채 그만하십시오. 곧 심판이 시작될 것입니다.